어릴 때 저희들이 여기 당산나무 밑에 와서 놀고 했는데, 와, 이렇게. 아, 추운데 왜 나왔어? 아윤아. 아윤이 추운데 왜 나왔어? 응? 아윤아. 바람 불고 추워. 왜 나왔어? 아, 추워, 아, 추워, 아, 추워. 아윤이, 아, 추워, 아, 추워. 아유, 아윤아. 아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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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그래, 감기 다시 오겠다. 우리 조카 아기가 차에서 내려서 좋다고 이렇게 따라다니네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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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저기도 빈집이고, 어떡 동네가 전부 비어버려서 어떡하니?
저기 봐.
응?
뭐 저기 봐봐.
그래, 거기도 빈집이야. 여기 우물, 우리 할머니가, 태영이 언니가 여기 와서 맨날 우물에서. 내려가서 찍어야겠다, 거기는. 애할머니 신발 신는다고 비누를 하나 다 달아버려, 옛날에.
아, 여기가.
그 우물. 그대로 있네. 골목이 너무 예쁘다. 옛날에는 이거 이쁜지 몰랐는데.
아니, 완전히 오늘 체험학습 제대로 한다.
체험학습하고 있어, 가연이?
완전 신났어.
아윤이?
막 좋아, 좋아. 아니.
근데 바람이 불어서 우리 아윤이, 어? 감기가 또 들면 어떡하니?
디디디디. 디디야. 나무야. 나무.
이리 올라가면 애할머니 산소가 있어. 가자, 아윤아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추워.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엄마 손 잡아. 가자.
가자, 가자. 아윤이 가자.
차 타자, 또 타자. 또 딴 데 가자.
빨리 와. 저기 가자. 차에 가자. 추워. 빨리 와.
엄마 와봐. 엄마 와봐.
여기 엄마 친구 집.
해보세요. 여기는 호박밭이다, 호박밭. 호박이야.
여기가 엄마 친구 집이야. 네 엄마 친구 집. 아, 당산나무 봐라.
와, 진짜.
여기서 보름날이면 제 지내고 이랬어.
집을 이렇게
대단하다.